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너구리 흠구리입니다. 어른들을 위한 핏빛 잔혹동화. 오늘 리뷰할 책은 렛미인입니다. 우선 이 책은 뱀파이어 소설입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책은 뱀파이어의 강함보다는 약함에 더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렛미인과 같이 십 대 인간과 겉모습이 동년배인 뱀파이어의 이야기를 그린 트와일라잇 시리즈에서 뱀파이어는 사실상 약점이 없는 존재로 묘사됩니다. 굳이 사람의 피를 마시지 않아도 살 수 있고 햇빛을 받아도 몸에 불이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렛미인에서 뱀파이어는 굉장히 전통적인 뱀파이어의 모습을 보여주어 저로 하여금 오히려 신선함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이 책에서 뱀파이어는 사람의 피를 며칠 사이로 마시지 않으면 죽고, 햇빛을 봐도 죽고, 허락 없이 남의 공간에 들어가도 죽고, 사람의 음식을 먹을 수도 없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서 살기에는 제약이 많죠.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배경은 팔십 년대 스톡홀름입니다. 아마 지금처럼 곳곳에 씨씨티비가 달려있는 시대는 아니겠죠? 뭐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인공은 열두 살 소년 오스카르입니다. 오스카르는 학교에서 학교폭력을 당하고 방과 후 그 화풀이로 주머니 칼로 나무를 쑤시는 학생입니다. 하지만 그를 도와줄 형제는 없고 부모님은 별거 중이고 현재는 엄마와 둘이 살고 있기 때문에 엄마께 걱정 끼치기 싫어 학교폭력에 관하여 전혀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밤중에 옆집으로 부녀가 이사옵니다. 옆집에 이사온 소녀의 이름은 엘리, 뱀파이어입니다. 소녀의 보호자로 보이는 중년의 남자는 피를 구하기 위해 밤마다 죽일 사람을 찾아 돌아다니고 그 사이 둘은 밤에 아무도 없는 아파트 앞 놀이터에서 만나 서로를 천천히 알아가며 우정을 쌓습니다. 하지만 남자가 죽인 시체가 발견되면서 경찰이 범인을 추적하기 시작하고 괴한에게 소중한 사람을 잃은 사람들도 범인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더불어 오스카르가 학교에서 받는 괴롭힘은 점점 그 수위를 높여가고 그럴수록 오스카르는 더욱 엘리에게 심적으로 의지하게 됩니다. 과연 이들의 이야기는 어디를 향해 가게 될까요? 이야기가 너무 방대해서 요약하기가 힘드네요. 제가 방금 요약한 내용은 책 내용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또 저렇게 말하니 숨가쁜 추적 스릴러처럼 보이실 수도 있지만 전혀 아닙니다. 그냥 제 요약 능력이 부족한 겁니다. 이 책의 이야기는 방대한 양 덕분에 상당히 느린 호흡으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중심 내용인 오스카르와 엘리의 이야기를 따로 빼놓으면 아마 삼분의 일 정도로 줄기는 할 겁니다. 그럴 수 있다면 말이죠. 이야기의 구조 자체는 민트의 세계급은 아니지만 확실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괴기하고 잔인합니다. 잔인하다는 말은 바꿔 말하면 묘사가 뛰어나다는 의미일 겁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렛미인을 아마 문장이 아니라 장면으로 기억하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묘사 하나만큼은 그 정도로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덕분에 제가 느끼는 잔인함은 배가 됐습니다. 아직도 피 빠는 장면을 회상하면 제 몸에 힘이 다 빠질 지경입니다. 이 작가의 다른 작품은 좀비라던데 안 읽을 겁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고전적이어서 오히려 색다른 뱀파이어 소설 렛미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애씀없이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책 읽는 너구리 흠구리였습니다.